뒤쪽에 절개를 하고 들어가기 때문에 좀 아파요. 연골을 떼고 있던 부위에 이제 연골이 없으면 피부끼리만 이게 딱 붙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잘 유착이 돼야 되고, 그 사이에 피가 고여서 이제 혈종이 찬다거나 이러시면은 또 문제가 있을 수가 있어서 채취한 부위에 압박 드레싱을 좀 하거든요. 그래서 예방을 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. 피부 절개도 들어가니까 뭐 그것 때문에도 아플 수가 있고요. 일단 그리고 이제 안쪽에 들어가서 늑연골을 이제 떼고 나온 거기 때문에 숨 쉬는 이 늑막이랑 또 이제 가깝잖아요. 그러니까 뻐근하다 정도 말씀하시는 분도 있고 좀 통증이 있다 하시는 분도 있는데 좀 짧게는 2, 3일에서 한 일주일 정도 좀 통증이 있으신 것 같아요. 일단 비중격은 통증이나 과도하게 채취하거나 뭐 이런 게 아니시라면은 큰 문제가 없으시고 겉으로 티도 안 날 거예요. 그런 게 좀 장점이죠. 늑연골이나 귀연골 같은 경우는 통증이 약간 동반될 수가 있어요. 그럼에도 쓰는 이유는 자기 연골의 장점 있죠. 흡수가 많이 안 되고 염증 현상도 거의 없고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흉터도 약간 남을 수 있지만 자가연골을 써야 되는 경우에는 쓰셔야죠.